자, 그러면 2018년 제24기 소방간부후보생 선발시험 물리학개론 네 번째 시간 해설 강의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업로드가 조금 뜸했죠. 일단 그거에 대한 사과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강의는 1, 2, 3편 이후에 4, 5편이 업로드가 안 돼가지고 새로 녹음을 해서 녹화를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는 거니까 약간 1, 2, 3편과 목소리 톤이나 밸런스의 간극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 같이 한번 보죠. 자, 그림과 같이 지면으로 들어가는 방향에 균일한 자기장이 있습니다. 균일하다는 건 뭐야? 면적에 상관없이 단위 면적당 통과하는 자기장 다발 개수가 일정하다라는 얘기겠죠. 자, 전자가 나왔어요. 전자는 마이너스 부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속도 V로 입사하면은 전자는 자기력에 의해 원운동하다. 자, 이때 들어가는 힘이 뭐야? 바로 로렌츠 힘이죠. 네, 이 로렌츠 힘이 바로 이 문제의 출제 원리가 로렌츠 힘이 이 문제의 출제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로렌츠 힘이라는 게 뭐예요? 대전된 입자가 자기장 영역 내에 들어가면은 원운동을 합니다. 그 원운동을 만든 힘이 로렌츠 힘이라는 거지. 그래서 전기력의 쿨롱 힘, 그리고 자기력의 로렌츠 힘, 이 두 가지를 해가지고 쿨롱 로렌츠 힘이라고 묶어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자기학이라고 부르는 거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도 드린 적이 있어요. 멈춰있는 전하를 관찰하면은 주변에 전기장을 만들지. 그리고 등속 운동하는 전하를 보면 주변에 자기장을 만들지. 그치? 근데 전하가 멈춰있는 상황에서 내가 걸어가면 상대 운동에 의해서 이 전하는 자기장을 만드는 것처럼 측정이 된다. 그래서 이게 상대성 이론으로 넘어가는, 전자기학이 상대성 광학을 거쳐서 상대성 이론으로 넘어가는 좋은 가교 역할을 해준다 라고 이 사고 실험까지 이론 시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로렌츠 힘은 이게 꾸준히 나오니까 다시금 복습해 보시고요. 자, P점에서 전자가 받는 자기력의 방향과 원운동의 궤도 반지름은, 자, 이 문제는 정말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문제지. 내신 시험에도 나오고 수능에도 나오고 공무원 시험에도 끊임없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죠. 자, 로렌츠 힘을 하는 건 뭐예요? 등속 원운동을 만드는 힘이랬지? 그래서 로렌츠 힘은, 자, 등속 원운동은 M, R분의 V 제곱이라는 힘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거 역학 시간 했다. 근데 여기서 로렌츠 힘을 쓰면은 어떻게 돼? 맨 처음에 전하량 나오고 가로 열고 V cross B. 물론 자기장과 입자의 속도는 벡터량이기 때문에 벡터 연산, 가위곱이지? 벡터 연산의 결과는 벡터야. 이 벡터 연산 해줘서 풀어줘야 됩니다. 근데 소방간부 후보생 여러분 또는 7급 보시는 분들이 이 강의를 보실 텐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로렌츠 힘을 비켜봐 해가지고 단순히 이렇게 외우고 계시면 안 됩니다. 비켜봐, 이거는 그 고등학교 친구들 보는 그 고졸 경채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그 9급 시험 보시는 분들이 외워야 될 방식이고요. 우리는 항상 이게 그 벡터량 계산의 의미가 들어가 있다는 걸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B랑 V가 서로 수직인 경우에는 상관없지. 그냥 BQV로 풀어도 되지. 하지만 7급이나 소방간부 후보생분 여러분들은 반드시 벡터 연산이라는 거에 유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기장 아래로 들어가고 있지? 그치? 그 속도 앞방향이야. 자, 이거 부호 헷갈리니까 오른손 법칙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뭐 이거 플레밍 법칙 뭐 이거 떠올리지 말고 그냥 오른손 법칙으로 풀어. 자, 내 손가락 방향은 어디에 정렬한다? 내 손가락 방향은 속도 방향에 정렬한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감는다? 자기장의 방향으로 손가락을 구부린다. 그러면은 당연히 아래쪽으로 들어가니까 얘가 받는 힘은 왼쪽으로 F겠지만 전자는 마이너스 부호기 때문에 어디로 가? 오른쪽으로 힘을 받겠구나 까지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화면 에러가 있었고요. 자, 됐죠? 그래서 얘는 오른쪽으로 힘을 받는다. 그래서 플러스 X 방향으로 힘을 받는 것만 남겨야 되니까 얘 Y는 당연히 아니지. 1번, 2번, 5번은 지워주시면 되겠네요. 자, 남은 건 뭐야? 이 벡터 풀어주면 되지? 서로 수직이니까 그러니까 BQV로 비켜바로 환원이 되는 거고, 얘를 원운동 궤도의 반지름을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되겠네. 그럼 R은 어떻게 되니? QVB분의 MV 제곱. 이렇게 되겠지? QV, 그렇지. 이거 한 개씩 날라가고 Q, B분의 MV 4가 닦고, 걔가 QB분의 MV. 답은 몇 번이니? 3번 골라주면 되겠지? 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내가 이거 지금 답지를 잃어버려가지고 뭐 답이 안 맞는지 틀린지 몰라요. 답지를 잃어버려서 좀 애매해. 아니, 강사님 여기 2잖아요. 이거 2로 바꿔주면 되잖아. 됐지? 그리고 이 문제를 봤을 때 여러분이 전하량이 마이너스 2라고 줬잖아요. 그럼 이 2는 뭐야? 그건 양수라는 거지? 여기까지 센스 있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2는 양수인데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거면 이 전체적으로 전자의 전하량을 의미한다 라고 파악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좀 질이 좀 좋지 못한 문제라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은, 이게 반지름의 크기라고 썼어야, 반지름의 크기라고 물어봤어야 조금 더 오해의 소지가 적거든? 근데 크기란 말이 빠졌어도 여러분 그 부호에 상관없이 다 그 플러스로 통일이 돼 있으니까 3번 센스 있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7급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마 반지름의 크기라고 해서 물어봤을 거야. 근데 소방관 부분은 선발 시험이니까 약간 결이 약간 다르지? 이해해 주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의도가 뭐야? 로렌츠 힘 적용할 수 있니 없니? 물어본 겁니다. 자, 넘어갑시다. 자, 17번입니다. 다음은 실생활에서 이용되는 파동의 예이다. 공통적으로 이용되는 파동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 파동 같은 경우는 뭐야? 우리 파동 같은 경우에는 뭐 맨 처음에 떠올라야 되는 건 이거지? 람다 혹은 뭐 에너지 또는 진동수 주고, 가시광선 대략 450나노미터 이쪽 저쪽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파장이 길어질 때 또는 에너지 진동수가 커질 때 각각의 파의 크기 비교, 그리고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되는 예시, 뭐 자외선은 뭐에 사용돼? 살균기, 적외선은 뭐 리모컨 통신, 장파는 라디오파는 뭐 통신, 뭐 이런 거 다 외우고 있지. X선은 뭐 X선 촬영 다 외우고 있잖아요. 그쵸? 이 문제를 봤으면 이게 먼저 떠오르는 게 맞아. 근데 안타깝게도 이 문제는 이게 2018년이잖아요. 그쵸? 2018년에 출제된 이 문제는 빛에 대한 문제를 물어본 게 아니라 그 안경세척기라든지 예, 초음파 장치라든지 아니면 후방 센서, 즉 이거는 초음파를 물어보는 거거든. 답은 4번이야. 그치? 근데 이거는 교과서에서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배우셨던 교과서에서는 다 나옵니다. 여러분이 고등학교에서 공부하셨던 교과서에서는 교육과정에 아마 2018년에 소방간부후보생 시험 준비하신 분들이 배운 물리교과서에는 공통적으로 물리학 원 교과서에서 다 다루셨을 거야. 근데 당황하지 마셔도 되는 게 뭐냐면요. 고등학교 교과서가 기억이 안 난다고 하더라도, 자, X선, 적외선, 자외선, 마이크로파는 빛이지? 이건 빛이잖아. 근데 초음파는 뭐야? 음파지? 종파와 횡파. 우리 공부했다. 횡파와 종파로 구별할 수 있는 거잖아. 소리는 종파지, 초음파도 종파입니다. 음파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질적인 4번을 골라주셔도 무방한 문제가 됩니다. 이참에 이런 거는 그냥 외워두시면 돼요. 아, 자동차 후방 센서 띠리리리리 뭐 그거 있지? 엘리제를 위하여인가? 제가 음악을 잘 몰라가지고 그 음악, 자동차 후방 센서, 그리고 태아의 검진장치, 초음파, 그리고 안경 세척기까지 모두 초음파를 사용한다라고 지금 외워두면 돼요. 이 시점에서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은 지금 외워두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물론 이 파장 또는 에너지 진동수 떠올리셨다면 공부 정말 열심히 하신 거야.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특수하게 초음파, 음파에 대한 문제가 나왔으니까 센스 있게 풀어주시고, 아, 이런 거는 초음파의 예시가 되겠구나, 방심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8번 그림 딱 보니까 뭐야 이거? 블랙홀이지? 제가 예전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상대성이론 특강 세 번째 시간에서 그 예시 문제 풀면서 풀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 상대성 이론과 특수 상대성 이론 두 가지가 나오는데지? 자, 복습하고 갑시다. 특수 상대성 이론에서는 뭐가 나와? 특수 상대성 이론에서는 뭐가 나와? 로렌츠 공식 풀어보세요 라는 거 나온댔지? 그래서 제가 항상 매직 넘버 0.6, 0.8 이 두 가지 항상 그 푸는 거, 광속의 60%, 광속의 80% 푸는 거 연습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광속 불변의 법칙과 상대성 원리, 이 두 가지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의 두 가지 가정, 이거 꼭 나온댔지? 이거 물어보는 거.
이 두 가지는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특수상대성 이론의 효과, 그 시간 지연 현상, 그리고 시간 팽창 현상, 그리고 길이 수축 현상, 뭐 질량 증대, 뭐 운동량 증가, 뭐 이런 것들에 관해서도 진입 판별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고요. 자, 일반 상대성 이론은 뭐야? 이거는 아인슈타인의 그 중력 방정식을 풀라고 하는 문제는 여러분 시험 문제에 출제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뭐야? 항상 예시 물어보지? 블랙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인슈타인의 십자가 그런 것들. 일반 상대성 이론의 특징 같은 거, 예시 같은 거 물어본댔어. 그 다음에 그 시간 지연 현상이나 아니면은 이런 여러 가지 상대성 이론의 효과가 중력장이 강한 곳에서 더 크게 발생한다까지 알고 있어야 일반 상대성 이론도 대응이 된다고 이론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딱 보니까 뭐야? 블랙홀 나왔지? 아, 그러면 특수상대성 이론이 아니다. 뭐다? 일반 상대성 이론이다까지 딱 떠오르셨으면 되는 겁니다. 자, 옳은 것 고르라는 진입판별 문제가 나왔네요. 1번 블랙홀 중심으로 갈수록 중력이 작아진다. 자, 중심으로 갈수록 중력이 더 커지죠. 그래서 1번은 잘못된 예시가 되겠습니다. 2번 블랙홀 중심으로 갈수록 시공간이 더 작게 휘어있다. 아니죠? 더 크게 휘어있죠. 인터스텔라 보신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자, 3번 외부의 관찰자가 볼 때 블랙홀 중심으로 갈수록 시간이 더 천천히 흐른다. 자, 3번의 별표. 자, 특수상대성 이론에서도 시간 팽창 현상, 시간 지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도 중력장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그 시간 지연 현상이 일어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극단적으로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어. 예를 들어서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시간 지연 현상이 일어난다고 배웠어. 근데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말하는 중력에 의한 시간 지연 현상을 못 떠올리시는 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실제로 이거 출제한 적이 있지? 고졸 경채 시험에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중력에 의해서 시간 지연 현상은 발생하지 않아. 뭐 이런 영희 철수 이런 진술이 있던 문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아요. 중력장이 세지면 세질수록 시간 지연 현상도 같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관측자와 어떠한 그 관측 대상의 상대 운동에 의한 시간 팽창 현상도 존재하지만 중력장에 의해서 질량을 가진 물체는 그 시공간을 휘게 하지, 공간을 휘게, 그 상대성 이론이 유지했지. 그 효과에 의해서 시간 팽창 현상이 발생한다는 거 다시금 강조드릴게요. 3번은 맞는 진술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블랙홀 중심으로 갈수록 빛이 더 크게 휘어지죠. 더 시공간이 많이 휘니까 그 2번과 4번, 1번은 다 동의 진술입니다. 5번 사건의 지평선 내부에서 바깥으로 빛이 방출될 수 없습니다. 네, 이거 이론 시간에 충분히 슈바르츠실트 반지름과 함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8번도 쉽게 풀 수 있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네요. 딱히 문제될 게 없어 보이고요. 그러면은 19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역학이네요. 자, 열기관이 Q의 열을 흡수해서요, 0.3Q의 일을 하고 0.7Q의 열을 방출한대요. 열효율 물어봤는데, 열효율 공식. 자, 복습하고 갈까요? 열효율 공식은 1 빼기 높은 열량 분의 낮은 열량, 혹은 높은 열량분의 높은 열량 빼기 낮은 열량이라고 외우고 계셔도 되는데, 자, 소방간부후보생 여러분, 이게 이 열량이 뭘로 바뀌어? 이 열량이 온도로 바뀔 조건이 뭐야? 온도로 바꿀 수 있는 조건은 바로 이게 카르노 기관일 때만 열량과 온도를 동격으로 놓고 풀 수 있는 겁니다. 카르노 기관이 아닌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 식은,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은 동시에 성립하지 않아요. 차이가 있어. 이게 같지 않다는 얘기야. 근데 그 스털링 기관, 스털링 기관이 아니라 카르노 기관에서는 이게 성립한다는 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거 모식도 그려보자고. 자, Q의 열량을 내보내지? 그리고 0.3Q만큼 우리가 뽑아 쓰는 거야. 0.3Q만큼 뽑아 쓰고, 그럼 몇을 흘려줘야 되니? 낮은 온도 쪽으로. 0.7을 흘려준대. 그럼 효율은 뭐야? 30%지? 답은 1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열역학 문제가 전혀 아니네요. 자, 그러면은 20번까지 풀고 잠깐 쉽시다. 자, 길이가 L이고요. 단면적이 A인 알루미늄 막대 양단의 저항이 R이래요. 막대의 부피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자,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 문제는 가끔 잊을만하면 한 번씩 튀어나오는데요. 공무원 시험이나 수능에도 많이 출제가 된 유형이에요. 이것도 꽤 역사가 깊어. 자, 길이만 10배로, 자, 부피는 유지하면서 길이만 10배로 늘린다. 자, 이거 여러분, 이 문제는, 자, 이 저항 파트에서 이거 이론 시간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문장을 외우세요. 자, 부피가 일정할 때, 부피가 constant일 때, 길이를 n배 늘리면, 길이를 n배 늘리면, n배 늘리면, 단면적은 n분의 1배 감소한다. n분의 1로 감소한다. 그렇게 외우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길이를 문제에서 지금 길이를 10배 늘렸잖아. 길이가 10배 늘어났으니까 단면적은 몇 분의 몇으로 줄어들어? 10분의 1로 줄어든다. 라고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사님, 이거 우리 전압수송 때 말씀해주신 내용과 비슷하지 않나요? 맞아. 전력수송할 때 어떻게 한댔어? 전압을 n배 늘리면은 손실 전류는 n분의 1로 감소하고, 손실 와트는 n제곱분의 1로 감소한댔지? 그냥 그것도 똑같진 않고 그 비슷한 느낌으로 외워주시면 돼요. 자, 그 저항이란 건 어떻게 되니? 저항이란 건 비례상수의 A분의 A고, 비례상수 곱하기 면적분의 저항, 아, 저항이래. 면적분의 길이지? 근데 지금 길이가 어떻게 됐어? 길이가 10배가 됐지? 길이가 10배가 됐고 면적은 10분의 1로 감소했지? 최종적으로 저항은 100배 증가한 꼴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5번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20번까지 빠르게 풀어봤고 잠깐 쉬었다 와서 다시 25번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